이게 후보야?
네.
야, 니 장남이랑 데이트라며. 얘 이거 추리닝이잖아. 아, 근데 우리 동네 마라탕집에 이런 애들 많아.
안녕하세요. 열여섯 살 중 키장녀 영영이랍니다.
기장녀라고?
네.
너는 음질, 너 화장실이지 지금? <laughs>
핸드폰 시간이 십 분 남아가지고 약간
뭐라고? 야, 너 그거 안 들려 화장실에서 소곤거리면은. 엄 뜯었어? 아, 이제 중학생들은 진짜 어떻게 하루에 한 번씩 엄마가 또.
살아있어요, 살아있어요.
어, 뭐.
살아있어요. 아, 내일 짱남이 갑자기 저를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데이트 같은데 옷을 골라야 되는데 제가 후보를 몇 가지 있거든요.
어. 어. 어.
근데 심지어 핸드폰 시간이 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.
핸드폰 시간이 십 분밖에 안 남아.
지금 저는 저 지금 빨리 이 후보 세 개 중에서 골라주세요.
보내봐, 보내봐. 웬만하면 착샷으로 보내봐. 아니, 핸드폰 시간 십 분 남은 것도 좀 나오니까 없네. <laughs> 야, 너 짱남이랑 데이트라며.
제가 시간 이 분?
이게 후보야?
네.
야, 니 짱남이랑 데이트라며.
이 중에 제일 나은 거.
야, 이거 십 분 갖고 안 돼. 야, 이거 뭐 옷이 보이게 찍어야지, 친구야. 이거 도라르방 뭐야 이거?
그 제주도산 검정색 가방, 가방, 가방.
쟤 도라르방을 뭐가 왜 이러고 댕겨? 아, 가방. 아, 보면은 <laughs> 아, 조합 가능하다고 생각.
조합 가능해요.
이게 너가 가지고 있는 옷 다 보낸 거야 나한테 지금?
웬만한 거? 다른 거 막 무지개색 제 거 있고 완전 튀는 옷밖에 없어요. 제일 무난한 거.
여섯 벌 이 새끼, 여섯 벌. <laughs> 근데 이제 봐봐, 그냥 보면은 평범한 여자 중딩 잼민이거든?
저 지금 삼 분, 삼 분, 삼 분, 삼 분, 삼 분, 삼 분.
삼 분, 삼 분. 이거 솔루션 씨발 삼 분 만에 어떻게 내려 이거 가지고. 야, 그나마 나은 건 셔츠.
셔츠에다 바지 무슨 색? 검정색 청바지 아니면 청바지?
아니, 바, 바지는 무슨 바지인지 봐야 될 거 아니야.
그 첫 번째 거 검정 바지랑 두 번째 거 회색 바지랑 세 번째 거 흰색 바지.
얘 이거 추리닝이잖아. 요거랑 셔츠 입으면 어떡해. 이거 털 달려있구만 지금. 복슬복슬.
그러면 후보 하나 더 있다. 반청 바지.
청바지인데 너 이거 청색이잖아. <laughs> 솔직히 말해갖고 데이트 갈 때 이러고 나오면 개 싫을 것 같긴 하거든. 내가 중딩일 때는 데이트 갈 때 이러고 나오는 여자애 없었단 말이야.
자,
<laughs>
근데 있긴 있는데 너무 노출이 심해.
어, 노출이 얼마나 심한데 중딩 잼민이가 심해봤자 얼마나 심한데.
그 오프숄더랑
차라리 오프숄더 정도면 괜찮지 않나? 요즘 잼민이들 뭐 그 정도 입잖아.
아니 근데 거기에 김치국물 튀었어.
음. 아씨.
그냥 청바지에 갖고 있는 제.
<laughs> 야, 너 폴 압수당하면 채팅도 못 쳐?
채팅 그래 좀 가능해요.
아이 그래? 일단 엄크 뜨면은 디스코드 채팅방으로 넘어오고, 일단은 내가 봤을 때 바람막이 일단 이게 제일 정상적이긴 한데, 근데 이건 데이트 룩은 아니야 사실.
네.
근데 이것도 더워 지금 쪄 죽어 내일.
근데 거기가 카페 느낌?
아니 뭐 카페까지 가는데 안 쪄 죽냐고.
그런 거 같던데.
너, 너 손오공이야 씨발. 순간이동해? <laughs> 아니 <laughs> 이거 봐봐, 카페 들어가면 땀이야 식겠지.
지하철.
근데 이제 너네 집 뭐 역세권이야? 지하철 살아 너? 아니잖아. 지하철까지 가는데 땀 존나 날 거고, 지하철 나와고 카페까지 가는데 땀 존나 날 거고, 그럼 네 머리에 땀 송글송글 맺힌 대로 짱남 만날 거야? 나갔다. <laughs> 아니 씨발 이게 뭔 일이야. 폭풍처럼 왔다 폭풍처럼 사라지네. 심지어 이거 약간 포즈가 일본 애니 보면 이제 여주인공 같아. 하얗큰 막 <laughs> 그 포즈잖아 지금. 디코가 잠겼다고? 아, 너 키즈락 깔려있구나. <laughs> 폰 압수가 아니고 키즈락이었네. 아, 디스코드 두 시간 제한이래. 트위치에 십 분 남았다고? 자, 친구야, 슬랙스 이런 거 없어? 아니면 뭐 면바지, 아니면 뭐 흰색 진, 네 바지 입는 거 다 읊어봐 빨리. 당연히 없다고? 니 내일 걔랑 몇 시에 만나기로 했어? 내일 한 시? 너 핸드폰에 에이블리 깔려있어? <laughs> 궁금해서 그래. 오프숄더에 김치국물이 존나 웃겨. 어깨가 퍼져있는데 김치를 얼마나 격렬하게 먹은 거야! 에이블리 있는데 돈이 없다고? 자, 첫 번째, 너가 지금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. 오프숄더가 어떤 거라는지 모르겠지만 김치국물을 열심히 지워봐. 엄마한테 지워달라 그래, 열심히. 두 번째 루트, 한 시 약속이랬지. 아홉 시에 나가. 아홉 시에 나가갖고 빨리 너 보세 옷가게라도 가. 검색해갖고 오픈 때리자마자 가. 친구를 데려가든지 친구가 그 시간에 싫대. 그러면 잘 들어. 마네킹 입혀놓은 거 있을 거야. 이거 이대로 주세요 그래. 네가 거기서 상하이 따로 고르지 마. 네 상하이 고르면 서른 도야. 무슨 말인지 알아? 상하이 트위스트 춘다고 씨발. 너 지금 이걸로 데이트 안 돼. 집 앞 마라탕집 도시. <laughs> 아니 우리 동네에 마라탕집에 이런 애들 존나 많아. 아니면은 네가 총알이 부족해. 만약에 진짜 평범하게 입으려면 이 옷에 아래 이제 뭐 흰티 같은 거 입고 아이보리색 면바지 같은 거? 아니면은 그냥 잼민이니까 검은 반바지? 아, 반바지도 괜찮다. 까만 반바지. 그래 얘들아, 너네 지금 반청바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 불안해서 그래. 왜냐면은 반청바지 사라 그러면 이런 거 사. 우리가 말한 반바지는 어떤 느낌이냐? 요런 느낌이야. 요런 느낌인데 얘한테 사라 그러면은 반바지 사면 이런 거 할 수도 있어. 이렇게 된 반바지 있잖아. <laughs> 여기가 무릎인데 이 무릎에 다 알랑말랑한 이거 사지마! 너 좆대 진짜. 이거 이거 안돼 이거. 알지? 옷이 이분에 간다고? 아니야, 너 그냥 가갖고서는 아까 얘기했지, 돈 좀 있으면은 거기 디피 걸려있는 거 마네킹 걸리는 거 그대로 달라 그러고, 돈 좀 없으면 그 셔츠 입고 가고서는 그 알바 누나한테 얘기해. 저 지금 좋아하는 남자애랑 소개팅인데 바지만 좀 골라주세요 제발. 알았지? <laughs> 아 씨발.